하이식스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환입니다. 자, 오늘은 말이죠, 요 녀석 재현이의 생일입니다. 그 녀석 생일인데 제가 가만히 있을 수 있나요? 절대 아니죠. 요 녀석이 지금 운동을 하러 지금 나갔다고 하는데 그 사이에 제가 지금 와 있는 거거든요. 생일상 세트를 해놓고 요 폭죽으로다가 그 녀석을 아주 환장하게 만들어버린다면 요 녀석이 어떤 반응을 할지 한번 가 보시죠. 바이바이. 자, 제가 여기 재현이가 할 지령을 써놨거든요. 케이크에 초를 꽂은 후에 어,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세요 라고. 어, 잠시만요. 지금 재현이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네, 잠시만. 네, 지금 재현이가 온다고 하니까 아까 말했던 이렇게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시오. 앉아서 지령을 하는지, 그리고 지령을 하고 난 뒤에 바로 폭죽으로 한번 아주 난리를 브루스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따라라라따. 이렇게 촛불 이벤트까지 완벽하게 재현을 했습니다. 그러면 재현이가 코앞이라니까 일단 숨어서 상황을 지켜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 저는 지금 재현이네 맞은편 바로 앞에 있는 화장실에 숨어 있는데요. 들어온 걸 확인하는 순간 지금 이 대형 폭죽으로 팍! 녀석이 언제 올지 기대가 됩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지금 재현이 지금.
뭐야, 씨. 존나 예쁘네. 뭐야, 씨. 장난이야? 케이크에 초를 꽂은 후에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시죠? 아 뜨거, 씨. 뜨거워, 뜨거. 아씨. 야, 분할이 있는데 이거? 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나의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나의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재현아, 생일 축하한다!
뭐야, 씨. 아, 미친놈아. 야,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야, 미친 새끼야.
그래봤자. 네.
야, 씨발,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뭐 마지막은 멘트.
미친놈.
미친 아이씨.
아니 씨. 야, 먹는 거 가지고 장난하지 말라 그랬지.
<laughs> 어떻게 케이크 한번 먹어보니까 어때?
미친놈. 아니 씨.
<laughs>
아니 내가 진짜 다 모르겠는데 냄새가 코에 장렬해 진짜.
어. <laughs>
<laughs> 나 진짜
벅벅 씻어 벅벅!
지워도 지워도 냄새가 사라지질 않아.
<laughs> 미안한데 그게 뭐지? 치즈 머시기 케이크래.
아, 크림치즈야? 혹시?
어, 살짝 그런 느낌이었어.
아 미친다. 아, 나 진짜. 내가 진짜 살면서 이제 크림치즈 다시 먹고 싶지 않을 것 같아.
네, 수고했어요. 아까 전에 생일 파티를 했는데요. 보시다시피 이 녀석이 지금 게임에 빠져 있어서 게임을 하고 있을 때 제가 생일 파티 한 번 더 끝나지 않은 생일 파티 연장시켜준다면 어떤 반응을 할지 보러 가 보시죠.
아 씨발. 아 탄창. 아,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야, 이십 초 남았어.
야, 좀만 기다려봐. 좀만 갔다 올게.
이제부터 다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야, 시작했어.
네.
야, 근데 나, 나도 화장실. 야, 마지막까지 놔둬 그냥 나.
미친놈. 마지막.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미친놈. 뭐야 미친놈아.
사랑하는 재현이 생일 축하합니다.
아까 했잖아 나.
어디 한번.
아 하지마. 아, 하지마 진짜 하지마.
아니 아니 아, 아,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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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아, 아니 다 치웠잖아.
야, 근데 이거 왜 안 되냐?
아 씨발. 아 씨발. 아 미친 거야. 아 니가 치워. 아 나 진짜.
아, 같이 치워야지. 지금 재현이가 자고 있는데요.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는 생일 파티 함께 끝을 내러 가 보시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어, 씨.
사랑하는 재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아, 뭐야, 미친. 아, 미친놈아. 그만해, 이제.
옆에 케이크 있어. 빨리 초 불어.
이제 그만하라고. 야, 빨리 나와.
초 불어. 폭죽 또 쏩니다. 폭죽 또 쏴요. 이번에 얼굴, 얼굴에다 쏴요 이번에.
씨발, 진짜. 아, 하지 마, 진짜로.
빨리 불어. 불어. 불어!
야, 됐어, 그러니까 이제, 아, 진짜 하지 마.
생일 축하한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